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던진 숫자가 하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바로 이 숫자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숫자 이백칠십오 달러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씨티증권이 아스테라랩스라는 반도체 회사에 딱 제시한 새로운 목표 주가예요. 근데 이게 그냥 조금 오른 게 아니라 이전 목표가에서 와, 말 그대로 수직으로 떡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소소하게 목표가를 조정한 그런 수준이 아니었어요. 씨티가 보기엔 이 아스테라라는 회사가 AI 혁명에서 앞으로 정말 핵심적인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 여기에 거의 모든 걸 건 거죠. 정말 이례적일 정도로 강한 확신을 보여준 겁니다.
아니, 대체 무슨 근거로 이런 자신감이 나오는 걸까요? 씨티가 왜 이렇게까지 과감한 평가를 내렸는지 이해하려면요. 먼저 아스테라가 근본적으로 어떤 문제를 풀고 있는 회사인지부터 들여다봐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AI 붐 정말 대단하잖아요. 근데 이 거대한 AI 모델들이 지금 심각한 문제에 부딪혔어요. 뭐냐면 바로 데이터 센터 안에서 엄청난 교통체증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데이터 병목 현상이라고 부르죠.
자, 이 스케일을 한번 보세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구글의 팔 모델은 칩을 육천 개 이상, 그리고 메타의 라마 쓰리는요, 지피유를 무려 이만 사천 개 넘게 쓴다고 해요. 상상이 되시나요? 이 수만 개의 지피유가 동시에 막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려고 하니까 데이터가 다니는 고속도로가 그냥 꽉 막혀버리는, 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런 병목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데이터 센터를 설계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야 했어요. 예전처럼 서버 한 대 한 대 따로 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 서버가 꽂혀있는 rack 전체를 아예 하나의 거대한 컴퓨터처럼 취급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rack scale computing이라고 부르는데요. 바로 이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열쇠, 그게 바로 아스테라 랩스입니다.
아스테라는요, 스스로 지능형 연결 플랫폼이라고 부르는 기술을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이 새로운 AI 슈퍼컴퓨터들의 신경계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뇌와 몸 곳곳을 연결해주는 신경망 같은 거죠. 자, 이 아스테라의 솔루션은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데이터 병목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삼총사라고 할 수 있죠. 중요한 건 이 셋이 각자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아주 유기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첫째, 에리스는 데이터 신호를 멀리 그리고 깨끗하게 보내주는 역할을 하고요. 둘째, 레오는 AI 작업에 꼭 필요한 메모리 공간을 확 넓혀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새로운 스타 플레이어인 스콜피오가 지피유들을 직접 초고속으로 연결해서 데이터가 막힘없이 흐르게 만들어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이 아스테라가 가진 진짜 핵심 경쟁력입니다. 보시면 기존의 스위치들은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는 범용 제품이었어요. 하지만 아스테라의 스콜피오 스위치는 달라요. 처음부터 오직 AI 작업 하나만을 위해 태어난 말 그대로 목적 기반 제품인 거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전기는 훨씬 덜 먹으면서 성능은 최대로 뽑아내니까요. 그럼 이걸 쓰는 고객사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당연히 전체 운영 비용, 즉 티씨오가 확 줄어드는 엄청난 이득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기술적인 장점들이 그냥 말뿐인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이게 회사의 실적, 즉 숫자로 아주 명확하게 정말 놀라울 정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아스테라의 매출이 일 년 만에 무려 백오십 퍼센트가 뛰었습니다. 백오십 퍼센트요. 같은 기간 업계 평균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한 것과 비교하면 이건 뭐 그냥 압도적이라고밖에 표현이 안 되네요. 근데 더 놀라운 건요. 그냥 매출만 늘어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돈을 엄청나게 잘 벌면서 성장하고 있어요. 이 총 마진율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보통 이런 숫자는요, 칩을 만드는 하드웨어 회사가 아니라 잘 나가는 소프트웨어 회사에서나 볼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정말 대단한 거죠. 여기에 더해서 빚은 하나도 없는데 현금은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원이 넘게 쌓여 있어요. 그러니까 재무 상태는 뭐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자, 기술력 좋고 성장성 엄청나고 수익성 끝내주고 재무도 탄탄하고 모든 게 완벽해 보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월가의 가장 치열한 논쟁이 시작됩니다. 네, 바로 이 valuation, 즉 기업 가치에 대한 논쟁입니다. 이 폭발적인 성장이요, 좋게 말하면 천문학적인, 좀 직설적으로 말하면 이게 말이 돼? 싶은 수준의 주가로 이어진 거예요. 그러니 월가에서 엄청난 논쟁이 벌어질 수밖에 없겠죠. 숫자를 직접 한번 보시죠. 피이 비율, 그러니까 주가가 이익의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삼백이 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투자자들이 지금 이 회사가 일 년 동안 버는 돈의 삼백 배가 넘는 가격을 주고 주식을 사고 있다는 얘기예요. 업계 평균이 이십팔 정도니까 거의 열 배 이상 비싼 거죠. 정말 어마어마한 프리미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인 시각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미래 성장성을 보면 이백칠십오 달러도 싸다. 이게 씨티의 입장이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다. 전통적인 방식으로 계산해보면 적정 주가는 사십칠 달러 수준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백칠십오 달러와 사십칠 달러, 이 엄청난 간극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프리미엄을 정당화할 만한 미래의 호재는 뭘까요? 반대로 우리가 조심해야 할 위험 신호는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강세론자와 약세론자 양쪽의 입장을 하나씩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강세론자들, 즉 주가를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요, 몇 가지 핵심적인 이벤트를 기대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월에 열리는 오씨피 글로벌 서밋에서 사실 우리 고객이 여기도 있었어 하는 깜짝 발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피씨아이의 육 점 영이나 유에이링크 같은 차세대 기술 표준 경쟁에서 아스테라가 승기를 잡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방 안에 있는 코끼리처럼 모두가 알지만 애써 외면하고 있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에서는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는데 정작 회사 내부에서는 최고 경영진들이 최근 자신들이 가진 주식을 수천만 달러어치나 대규모로 팔아치웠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투자자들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죠. 이게 그냥 세금 문제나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미리 계획된 그런 일상적인 매도일까요? 아니면 우리도 지금 주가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한다는 내부자들이 보내는 일종의 위험 신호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이 내부자 매도만이 유일한 리스크는 아닙니다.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이 살인적인 valuation 그 자체겠죠. 작은 실망에도 주가가 크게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또 소수의 큰 고객사에게 매출이 집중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브로드컴이나 마블 같은 거대 경쟁사들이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는 점도 분명한 위험 요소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결국 모든 논쟁은 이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과연 아스테라 랩스는 AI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대체 불가능한 핵심 신경망인가? 아니면 앞으로의 모든 시나리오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야만 성공할 수 있는 아주 위험천만한 베팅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앞으로의 AI 인프라 시장의 판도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